안녕하세요, 혼노여입니다. 이번에는 르코마 이십 인치 핑크색 캐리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 위메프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 주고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위메프에서 구매하고 싶었지만 쿠팡에서 제가 물품을 구입할 게 많아서, 어, 삼천 원 더 주고 쿠팡에서 같이 묶어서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쿠팡이나 위메프에서는 배송비가 무료더라고요. 그 제가 지금 이십 인치 캐리어인데 거의 미니 캐리어급이거든요. 아, 근데 색상을 보시면은, 어, 영, 영상에 보신 것보다 조금 더 진한 이쁜 핑크색이고요. 인터넷에 본 것보다 더 실물이 더 이뻐요. 진짜 가성비 굿, 굿이고요. 아, 진짜 이뻐요. 이게 보시면은 색 조화가 진짜 잘 어우러져 있거든요. 정말 만족해요. 제 남친도 엄청 이쁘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테두리 부분이, 어, 어찌 보면은 그 브라운 색깔 같은데, 같은데 이게 보면 좀 약간 짙은 자주색이에요. 그래서 이 핑크색하고 잘 어우러져 있고요. 바퀴도 이쪽 부분 보시면 약간 영상에도 보이네요. 약간 진, 진한 자주색? 음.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어요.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둘, 또 가로로 또 이렇게 있습니다. 튼튼해요. 다음에 여기 비밀번호 키도 있고요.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르코마 상표가 있어요. 네. 상품 정보 고시, 핑크, 블루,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네, 이십 인치, 이십사 인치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네요. 네. 저는 핑크로 선택을 했답니다. 지금 저희 강아지 키우는데 강아지가 지금 놀아달라고 <laughs> 짖고 있네요. 지금 여기 보면, 어, 가로로 눕혔을 때 밑받침이거든요. 완전 귀여워요. 네. 그리고 이런 처리 부분 같은 것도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기스는 없는 것 같고, 다만 좀 단점이 이런 데가 좀 묻어서 왔네요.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근데 이거는 그냥 물티슈로 지우면은 지워질 것 같아요. 저는 좀 털털해서 밖에 나가면 어차피 또 더러워질 거니까. 네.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게, 어, 유광인지 무광인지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봤을 때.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그냥 반반 같아요. 이렇게 빛에 반사됐을 때 조금 좀 살짝 반짝 유광 빛이 돌거든요. 아주 살짝요. 근데 거의 무광에 가깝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손잡이도 튼튼하고요. 네, 이제 손잡이 부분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일 단, 그다음에 이 단, 짜자잔. 여기 보시면 여기 테두리가 검정색이어서 저는 이 진한 좀 자주색과 핑크색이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딱 보시면 이쁘지 않아요? 완전 이뻐요. 그냥. 어. 근데 핑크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적극적으로 강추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바퀴가 네 개가 달려있잖아요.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 발판도 되게 귀엽고요. 완전 귀여워요. 보시면 이거 음, 처리 같은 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짜자잔. 잘 끌리고요. 근데 밖에 돌아다닐 때 소음이 클지 안 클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소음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없어요. 네. 되게 좋은데요? 가성비 굿. 그다음에 색상도 되게 정말 상중하의 상이고요. <laughs> 그다음에 이거 되게 귀여워요. 네. 자크 너무 귀엽고요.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지금 열어봤는데요. 오, 뭔가 들어있어요. 뭐지? 음, 이거 비밀번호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잠금장치 사용 방법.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선 여기 한, 하나가 이 정도, 이 정도 기, 길이로 넣을 수 있네요. 음. 그리고 또 보시면 이제 확대로, 확대로 이렇게 또 다시 넣을 수가 있어요. 오, 좀 약간 미니 캐리어인데 이 정도가 들어가네요. 여기도 이 정도 길이만큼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앞집, 앞 지퍼도 있어요. 간단한 것도 넣고. 오, 좋은데요? 이 분홍색 안에 곤색 색상도 되게, 어, 심플하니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좋아요. 오, 이거 끈도 있거든요? 어떻게 하지? 아이고, 저희 강아지가 소음을. <laughs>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하셔서 살짝 당기면 이렇게 열린답니다. 한 손으로도 되네요. 완전 퍼펙트합니다. 크기가 조금 걱정됐거든요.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됐는데 이거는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이거 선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 있으니까 더 포인트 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